자, 가운데 자리 해주시고요. 정면부터 5초 그리고 오른쪽 왼쪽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정면 5초 저랑 함께 가요. 자, 포즈 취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아, 너무 멋있습니다. 네. 자, 오른쪽으로도 살짝 몸을, 네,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포즈 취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네. 자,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알렉사 씨, 네, 왼쪽으로도 한번, 네, 봐주세요. 네, 자, 영어로 할게요. 자, turn left. 자, 1, 2, 3, 4, 5. 자, 오늘 새벽에 새벽 비행기로 도착을 하셨지만 피곤한 내색 없이 열심히 포즈 취해주고 계십니다. 다양한 포즈들 좀 자연스럽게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 알렉사 씨를 보기 위해서 정말 많은 기자님들께서 함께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우리 알렉사 씨, 오늘 또 다양한 에피소드 이야기들을 원더랜드 노래 좀 뭔가 포인트가 될 만한 안무 부분이 있으면 우리 기자님들께 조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포즈로. 네, 자, 사진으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즈 취해주세요. 와우. 네, 너무 좋습니다. 자, 기자님들 플래시 소리도 너무너무 좋고요. 네. 자, 알렉사 씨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그 포즈 그대로 오른쪽으로 살짝 turn right 살짝. 네. 자, 포즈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또 알렉사 씨 오늘 이날 있기까지 발굴하고 또 직접 많은 공을 들여주신 우리 지비레이블의 김준홍 대표님도 잠깐 모셔서 포즈 취해주세요. 네. 자, 우리 알렉사 씨를 위해서 정말 많은 애를 써주신 우리 지비레이블의 김준홍 대표님이십니다. 네, 아, 오늘 굉장히 또 밝은 모습을 함께 해주고 계신데 취해주세요. 자, 둘, 셋, 네, 네, 오른쪽으로도 가고요. 자, 마지막 왼쪽 3초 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Turn left. 자, 하나, 둘, 셋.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알렉사의 소속사 대표인 지비레이블의 김준홍이라고 합니다. 아직까지 지금 이 감동이 여운이 가시지 않고 있고요. 또 이런 날이 오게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너무나 뭐 알렉사 너무 잘해줬고 또 저희도 많이 준비 열심히 해서 뭐 K-팝의 위상을 미국 시장에 또 알린 계기가 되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앞으로 알렉사 많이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네, 안녕하세요. 알렉사입니다. 네, 아까 우리 MC 말씀대로 제가 진짜 미국에 오랫동안 있었으니까 머릿속에서 한국말을 좀 아, 복잡하게 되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뭐 틀리는 말씀 이상한 거 나오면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는 양해라는 단어까지는 사실 기대를 안 했었는데 일단 오늘 새벽에 새벽 비행기로 도착을 하셨잖아요. 지금 현재 우리 알렉사 씨 기분 어떠신가요?
네.
이 현장에 있는 기분.
아, 네, 맞습니다. 오늘 아침에 새벽 4시에 도착했는데요. 아, 그래서 뭐 비행기에서 잠을 한숨도 못 자고 <laughs> 너무 긴장돼요.
네.
이런 순간 너무 기다리고 있었는데 근데 우리 대표님 같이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뭐 마음이 편하게 됐어요. <laughs> 네.
네, 좋습니다. 한동안 정말 빡빡한 스케줄 때문에 한국 음식 좀 그리웠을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한국 오면서 좀 먹고 싶었던 음식이나 아니면 오늘 오자마자 먹은 음식 이런 거 좀.
아, 네. 네, 좀 많은데 오늘은 비가 오는 날 아닌데 제가 파전 너무 먹고 싶어요.
네. 아, 파전이요.
<laughs> 네, 파전.
아,